나의 가벼운 학습지로 스페인어를 공부한 지 벌써 8주차가 됩니다. 아무래도 처음 한 달 4주간보다는 확실히 좀 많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강의만 듣고 수업을 따라가기는 조금 어렵고 좀 더 복습을 하면서 암기할 부분도 외우고 연습 문제 같은 걸 더 개별적으로 열심히 풀어줘야 진도를 따라갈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이번에 배운 5주차부터 한번 간단히 살펴보면 5주차의 문법은 이제 동사의 직설 변화에 대해서 배웠는데 아무래도 스페인어랑 한국어가 제일 다른 부분 중에 하나가 인칭에 따라 동사가 변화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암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규칙적으로 변하는 거는 그래도 좀 패턴이 있어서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조금 감이 오는데 불규칙 동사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그때그때 좀 암기를 해줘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장 많이 쓰는 동사 중에 ir 동사에 대해서 이제 인칭에 따른 동사 변화를 익히고 동사 원형을 갖고 미래를 표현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배웠어요. 그래서 조금 하다 보면 이런 연습 문제 같은 것도 좀 계속 풀어주시고 발음도 강의를 들으면서 계속 발음도 따라하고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스페인어가 익숙해지게 되는 그 좋은 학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회화 표현에 대해서도 이제 꾸준히 회차마다 주차마다 다양한 회화 표현도 배울 수 있는데요. 우선 제일 쉽게 말할 수 있는, 제일 많이, 현지에서 제일 많이 표현할 수 있는 감사 표현하기, 사과하기, 늦게 도착했을 경우 이런 부분들을 배울 수 있었어요. 다이얼로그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이것도 대화를 듣고, 대화문을 mp3 파일로 듣고 들어보고 따라하고 이렇게 반복 학습을 하면 더욱더 큰 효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6주차에서는 문법 강의를 보면 매우, 충분히, 조금 이런 정도에 대한 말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그리고 이제 의무를 표현하는 의무 표현, 그리고 가정의 표현, 만약 뭐뭐 한다면 가정의 표현, 그 다음에 왜냐하면 뭐뭐 하기 때문에 이런 자주 쓰이는 접속사나 이런 의문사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회화 표현에서는 다양하게 쓰이는 감탄사나 걱정 표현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암기할 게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7주차에서도 계속 이제 동사의 현재 변형에 대해서 배우고 전치사, 그 다음에 1인칭 단수 불규칙 동사 예시 같은 것도 나오는데요. 확실히 불규칙 동사는 우리가 너무 생소하게 변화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주요 많이 쓰는 단어에 대해서는 꼭 암기를 해둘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회화 표현에서는 초대 제안, 뭐 이런 초대를 제안에 수락하고 거절하는 방법이나 약속 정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스페인어 회화 표현 중에 기본적인 것들, 가장 많이 쓰는 표현들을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8주차에서는 이제 형용사의 위치나 지시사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오고 있고요. 문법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회화에서는 칭찬하는 표현, 서로 성격을 칭찬하거나 외모나 이런 외관을 칭찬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의견을 묻고 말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다양한 회화 표현을 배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점점 더 암기해야 될 부분들이 많아진다는 거 느껴지시죠?
하기 때문에 bonitas로 수 그리고 성까지도 성수까지 맞춰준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뭐 그냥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un jersey rojo. Un jersey rojo.
Un jersey rojo.
Unas gafas bonitas.
Unas gafas bonitas.
Unas gafas bonitas.
Unas gafas bonitas.
이렇게 일반적으로 형용사는
강의를 듣고 발음을 따라하는 것도 되게 암기하거나 익숙해지는데 표현을 익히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강의를 마쳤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될 일, 학습 진도표에 학습 완료 스티커를 붙여주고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Adiós.